여기서 시작한다고 하면 동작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는 거야. 모양이 좋아 보여요? 어. 그래서 하나 모아지면 벌써 막는 팔의 주먹이 어깨 정도 높이에서 하는데 안팔목 바깥 막기 할 때 여기서 턱까지 올라오면 안 돼. 어깨선 높이에서 그대로 옆으로 던져주셔야 돼요. 그럼 손목 회전이 충분히 어, 회전을 주면서 동작을 할 수 있을 거예요. 자, 안팔목 바깥 막기입니다. 하나. 음. 그러면 뭐예요? 뒷기와 막기와 당기기를 동시에 하면 타이밍은 맞는 거지. 자, 그러면 음, 이거는 그 뭐야, 나무가 뿌리를 촥 음, 이렇게 가지만 옆으로 이렇게 뻗어나가는 게 아니라 어, 가지가 옆, 그 뿌리가 옆으로 이렇게 촥 퍼져나가는 걸 좀 연상을 하고, 두 번째는 뭐냐면 뿌리를 남, 땅 속에 깊게 박는 거야. 그런, 그런 느낌으로 얼굴 맞게 한다고 해서 힘을 위로만 쓰면 안 되잖아. 위로 쓰는 만큼 당기는 힘이 같아야 되는 거거든. 근데 얼굴 맞기라 그래갖고 막는 팔만 강하고 얘는 약해버리면 균형이 안 맞는 거예요. 맞고 이어서 손날 얼굴 맞기까지 이어서 둘. 너무 급하게 할 필요는 없어. 그냥 충분히 맞고 그 다음에 둘. 요 막는 본동작만 빠르면 돼요. 하나, 둘. 전체를 빠르게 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, 둘. 그러면 어, 여기서 뭐야? 예비하고 본동작. 예비, 본동작. 그죠? 본동작만 빠르면 되는 거야. 그거를 급하게 하나, 둘 이렇게 막으려고 할 필요가 없다 이거지. 겨루기에서도 내가 빨리만 찬다고 상대가 맞아? 안 맞지. 거리가 맞아야 되고 타이밍이 맞아야지 공방이 성립이 되는 건데 나만 빠르게 한다고 안 되잖아요. 품새도 마찬가지인 거야. 가상의 상대가 있잖아요. 그냥 어, 타이밍을 맞춘다 생각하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앞차고 아래 손날 거들어 막기. 둘! 잘했어요. 자, 여기서도 팔 초 동작이잖아. 팔 초니까 하나 둘을 말로 해볼게요. 하나 둘을 최대한 느리게.
하나, 둘, 최대한 느리게.
그래서 하나 둘 셋 넷 하면 어깨 높이 정도까지. 그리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. 어, 이러면 팔 초를 충분히 다 활용할 수 있거든. 또는 구 초나 십 초도 할 수 있어. 근데 여기서 하나 둘 이게 빠르면 그 다음에는 느리게 해야 되니까 급에서 완으로 가는 거니까 완급 표현이 완전히 거꾸로 하는 거예요. 어. 그러면 그렇게 그런 동작에서는 미적인 표현을 또 할 수가 없거든.
그냥 최대한 느리게 하는 거야. 그러면서 뭐가, 뭐가 생겨? 어떤 긴장미도 느껴지고 뭔가 그러면서 내가 집중해서 그 뭐야 돋보기로 이렇게 초점을 맞추면 어떻게 돼? 처음부터 이렇게 초점이 넓은데 천천히 당기면 초점이 쫙 맞아가면서 나중에 먹지가 타지. 거기 에너지가 모이니까.
네.
그런 거 해봤죠?
네.
먹지 놓고 태양 이렇게 햇빛 있는데 이렇게 돋보기 놓고 쭉 천천히 이제 뒤로 당기면 점점 점점 초점이 잦으면서 거기에 에너지가 집중되잖아. 그러면 이제 먹지가 타잖아요. 어. 그러면서 뭐야? 사용 부위는 뭐야? 여기는 바깥 팔목이잖아.
네.
그러니까 바깥 팔목 이 부분에 팔초 동작을 하면서 초점이 쫙 맞아 들어가는 것처럼 거기 내 사용 부위에 에너지가 쫙 집중해서 가야, 가야 되는 거지. 그런 표현이 실제로 그냥 느리게만 했다고 나오는 게 아니잖아. 힘을 두 배, 네 배, 여덟, 열여섯, 서른둘까지 내가 힘이 늘어날 때 자연스럽게 그런 표현이 되는 거예요. 자, 아래손 거들어막기.